주의 법도를 사모함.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주의 법도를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시편 119편 33절에서 40절 말씀.